최첨단 블랙박스의 진화, 이 블랙박스가 당신의 안전을 지켜줄까? 초고화질과 스마트함의 결합, 바로 DDPAI 블랙박스 제육십 Pro 포케이 블랙 오 기가헤르츠 Wi-Fi ADAS 사지 디브이알입니다. 자, 여러분은 운전 중에 중요한 순간을 놓쳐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또는 내 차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지 못해서 불안했던 적은 없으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제육십 프로는 소니 스타비스토 센서를 탑재하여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또한 ADAS 이 점 영과 파이링크 기술을 통해 다채널 설정이 가능하니 정말 편리합니다. 무엇보다 DDPI 앱을 사용하면 언제든지 차량 상황을 실시간으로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입니다. 사용자들로부터 빠른 배송과 제품의 완벽한 상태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특히 실시간 차량 추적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내 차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안전한 운전을 위해 DDPI 제육십 프로를 선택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 제품과 함께라면 중요한 순간도 절대 놓칠 일이 없습니다.